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시편묵상 쉰여덟 번째, 이 고백을 하면 힘을 얻게 된다. 이 고백을 하면 힘을 얻게 된다. 시편 오십팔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힘을 얻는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다윗이 살던 시대는 악한 왕이 통치하던 시대였습니다. 오늘 보면 일 절 이 절에 너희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말 정의를 말하느냐? 너희가 공정하게 사람을 재판하느냐? 그렇지 않구나. 너희가 마음으로는 불의를 꾸미고 손으로는 이 땅에서 폭력을 일삼고 있구나. 다윗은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악할 수 있음을 보았습니다. 삼 절, 악한 사람은 모태에서부터 곁길로 나아갔으며 거짓말을 하는 자는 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빗나갔구나. 악한 자는 하나님이 안 믿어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심판도 믿지 않습니다. 다윗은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내용을 보시면 하나님께 악한 자들을 심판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러나 악한 자들에게는 이런 말이 우스울 뿐입니다. 그러나 낙심만 할 것은 아닙니다. 세상이 이렇게 악해져 가는데도 여전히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 더 놀라운 일입니다. 다윗이 대표적인 사람이죠. 그는 세상이 온통 악한데도 더욱 믿음 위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냐 하는 것입니다. 엄청난 축복이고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믿어지는 것이 악한 세상에서 의롭게 사는 능력입니다. 바보 의사라는 별명이 붙은 안수현 형제가 의대 본과에 올라갔을 때 너무나 궁금한 것이 있어서 선배에게 물었습니다. 형, 본과 올라가도 교회 생활 잘할 수 있어요? 그 질문에 그 선배가 조금도 망설임 없이 분명하게 그럼 하고 대답하더랍니다. 그렇게 쉽고 간단한 문제였나? 순간 멍하였지만 그 대답을 준 선배에게 내내 고마웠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사 년 내내 주일 예배를 드리러 갈 것인지, 교회 모임의 리더 생활을 계속 해야 할지 계속 고민하며 살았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갈등이 일어날 때마다 그 선배의 대답을 기억하며 최선을 다해 교회를 섬기려고 애써 왔다고 했습니다. 인턴을 할 때도 딱 한 주 외에는 주일 예배 다 드리고 성가대 활동도 하고 그룹의 리더도 다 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아무리 골치 아픈 문제라도요, 결론이 명확합니다.
결국 사람은 믿는 대로 사는 것입니다. 안 믿어지니 악하게 사는 것이고, 믿어지니 굳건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의로운 자로 살아갑니다. 다윗이 자신을 죽으러 혈안이 된 사울왕을 두 번이나 살려주었던 것도 하나님이 믿어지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막연한 믿음, 지식으로서의 믿음이면 이렇게 하지 못합니다. 누구나 하나님을 믿을 때가 옵니다. 다윗이 기도한 대로입니다. 십일 절. 그래서 사람들이 과연 의인이 열매를 맺는구나, 과연 이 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고 말하게 해 주십시오. 문제는 도무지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지 알 수 없을 때 하나님을 믿고 의의 길을 갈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나 처음부터 이런 믿음의 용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앞으로 어떤 시련이 닥칠지 모릅니다. 순교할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때 여러분은 담대하게 나는 의롭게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선언할 수 있겠습니까? 이 믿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믿음의 훈련에서 가장 힘든 것은 믿음이 실제가 되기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다릴 것입니까? 막연하게 기다려서는 중간에 다 쓰러지고 맙니다. 미국 워싱턴에 갔다가 이 차 대전, 이 차 대전 중 독일에 의해서 수많은 유대인들이 죽어갔던 수용소 생활을 재해놓은 홀로코스트 기념관을 다녀왔습니다. 너무 충격적이라 곳곳에 우는 사람들도 보았어요. 저도 마음이 너무 무거워서 며칠 동안 몸이 이상이 올 정도로 그렇게 굉장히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 가장 악명 높았던 폴란드 이 아우슈비츠에서 어느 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되면 자유롭게 된다라는 예언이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소문이 퍼지자 수용소 안에 죽는 사람들이 줄어들었습니다. 조금만 참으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믿음이 사람을 그렇게 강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러나 성탄절이 되어도 자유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죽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이 무너지자 견딜 힘을 잃은 것입니다. 믿음은 그저 막연히 응답의 날, 좋은 날이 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친히 이루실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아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다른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중에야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겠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악한 자가 득세한 순간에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사는 그 눈이 떠야 합니다. 절망적인 순간이 올 때 오히려 살아계신 주님을 체험할 좋은 기회라고 여기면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강화도에 있는 에덴교회가 어느 해 필리핀 단기 선교를 갔었는데 재정 담당자가 가져간 돈을 다 분실하는 사고가 생겼습니다. 다들 긴장했지요. 그러나 기도하는 중에 이런 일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비상금을 털자고 했답니다. 그랬더니 부족하지만 재정이 모아져서 겨우 선교여행을 마칠 수 있었답니다. 그런데 필리핀을 출국하려고 공항으로 가는 택시에서 잃어버린 돈 봉투를 발견한 것입니다. 일행 중 한 사람이 그 택시가 입국 때 타고 갔던 택시인 것을 알고 꼼꼼히 차 안을 뒤지다가 의자 틈에 끼어있는 봉투를 찾은 것입니다. 공항에서 선교팀들은 주님이 재림한 것 같이 모두 뛰면서 기뻐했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 돈을 선교사님이 짓고 있는 학교 부지 헌금으로 드리고 왔답니다. 교인들이 고백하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자신들이 쇼핑하지 않게 하신 것이라는 그런 간증. 그렇지 않았다면 계속 쇼핑할 생각만 했을 텐데 비상금 다 털어내고 나니 선교 여정에만 집중할 수 있었다고. 돈을 잃어버리고 더 큰 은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세상이 다 악해도 의인의 삶을 사는 자가 서는 것입니다. 그래야 나중에 사람들이 과연 의인이 열매를 맺는구나 하고 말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소돔성을 위해서 드린 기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악을 고쳐달라고 하지 않았고 좋은 이정자를 세워달라고 하지 않, 세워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 의인이 있어도 멸하겠습니까? 하나님이여, 의인 열이 있어도 멸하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의인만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오 장에 보면 더 기가 막힌 이야기가 나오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오 장 일 절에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용서하리라. 의인 한 사람만 있어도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멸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세상이 다 악한데 우리가 어떻게 의롭게 살 수 있습니까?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의롭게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힘차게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이 고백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